안녕! 오늘은 개발사 산베라는 곳에서 만든 딤라이트라는 게임을 해볼 거야. 분위기 보면 알겠지만 호러게임이야. 내가 원래 호러게임을 진짜 좋아하는데 정말 못하거든. 왜? 무서워서. 왜 게임에서 이쪽으로 가라고 지시하는 데가 있는데 나는 무서워서 거길 못 가. 아무튼 요 산베에서 만든 딤라이트라는 게임은 이 L자 보이니? L자 문 열리는 느낌의 요 로고 디자인. 로고 디자인 마음에 든다. 자, 게임을 플레이해보면 내가 지금 8스테이지까지 했었거든. 첫 여러분들을 위해서 1스테이지부터 다시 할게. 요 위에 꼭대기에 사람 모양 요거 뭐냐면은 요거는 개발자 크레딧이야. 보면 꼭 영화 끝나고 나서 올라가는 크레딧처럼 이러고 올라가. 놀랍게도 이 게임은 1인 개발이야. 작년에 그 BIC? 그 부산 인디커넥트 페스티벌에서 처음 봤고 그때는 사실 플레이를 안 해봤었거든. 나중에 사서 해봤는데 꽤 재밌더라고. 첫 똑똑똑. 오늘 밤 이곳에서 탈출한다. 되게 놀라운 게 보통 이제 1인칭 시점으로 공포게임을 많이 만드는데 어? 아, 이렇게 비춰볼 수 있구나. 1인칭 시점으로 게임을 많이 하는데 이 게임은 특이하게 top view야. 위에서 내려다보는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? 그래서 아, 뭐 이런 스타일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겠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려운 게 문제가 아니고 나와. 뭐가 나와 여기. 에? 이거 문인가? 아니구나. 이쪽, 이쪽. 터치를 해서 드래그를 하면은 이렇게 그 손전등이라고 해야 되니? 이게 빛이 움직이거든? 이걸로 비춰보면서 도망을 가는 거야. 이쪽 골목까지 왔구나. 여기. 지금은 아직 안 나와. 근데 가다 보면은 개들이 나와. 오케이. 세 번째 문. 그것이 사람을 잡아먹는 장면을 목격했다. 발자국만 또박또박 하는데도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는 무서워. 소리! 소리 들리니? 어딨어? 이 젠장. 어딨어? 어? 아, 일단 가보자. 이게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내가 좀 위험한 곳?
위험한 곳으로 가면은 막 심장이 뭔데, 뭔데, 뭔데? 심장이 소리만 들어도 기분 나빠. 심장이 두근두근 하면서 이렇게 화면이 라이트가 약간 붉은색으로 변해. 야, 하지마. 무섭잖아. 탑뷰 게임이 해봤자 뭐 얼마나 무섭겠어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해봐. 해보면 그런 얘기가 안 나올 거야. 나 지금 전화 왔어. 아, 깜짝이야. 스팸이야, 스팸. 제발. 일단은 배경은 병원인 것 같아. 폐병원이라고 하지. 보통 호러게임에서 그 소재로 많이 쓰니까. 문 어딨니, 문! 이 심장 소리 들리는 게 내 심장 소리인지 이 게임에서 나는 소리인지를 모르겠어. 탈출을 위해서 약을 끊었다. 무슨 약을 먹었을까? 일단은 어디로 가볼까? 여기로. 아직은 괜찮아. 아직은 내가 좀 갈 수 있는 데가 딱 확정이 돼 있거든. 아, 여기로 가면 되겠다라고. 근데 어느 순간 되면 그게 없어. 이쪽으로 가볼까? 아, 야, 열지마! 뭔 줄 알고 열어! 이쪽이 맞나봐. 어, 아닌가봐. 아씨, 느낌이 안 좋아. 봐봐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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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왜 불긋불긋해져? 응? 아, 뭐야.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아, 제발. 뭔데, 뭔데, 뭔데? 뭐 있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여기 어디야? 진짜. 아무것도 없잖아. 아, 괜히 쫄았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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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 왔어?
하... 여긴 그것들로 가득 차 있다. 야, 네가 지금 이거 타퓨라고 무시하나 본데 이게 타퓨가 타퓨가 아니야. 아니, 타퓨가 아니라는 게 아니고 타퓨긴 한데 이게 막 방심하고 플레이할 만한 열지마! 가볼까? 싹 훑어보고 일단 아무도 없어. Good good. 아씨, 막혔잖아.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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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여기가 아니여. 이 그극 하고 소리가 들리잖아 지금. 좀비인지 뭐시긴지. 잠깐, 잠깐, 잠깐. 아니, 거기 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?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? 일단 그래도 가볼까? 잠깐만. 야, 니 이게 지금 타표라고 무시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아니야. 잠깐만, 여기 맞겠지? 또 문 있어. 아씨. 헉? 이게 손가락을 대고 터치를 꾹 누르고 있으면, 그래서 출구는 어느 쪽이야? 쭉 누르면 내가 뛰어. 근데 내가 한번 도망쳐 봤거든? 좀비가 보통은 이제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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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빨개져? 아이씨. 출구는 대체 어디야? 아! 아, 젠장할, 출구는 어디여? 아!
이런 게임이야. 알겠지? 돌아버리겠네. 탑뷰라고 무시하지 마. 이거 진짜 무서워. 지금 내가 대낮이니까 이걸 플레이하고 있지. 밤이었으면은 손도 못 대. 아무튼 딤라이트는 이런 게임이고, 씨, 누르지 마! 누르지 마! 열지 마! 어디까지 얘기했지? 일단 스테이지가 어디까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하, 진짜 돌아버리겠네. 여기가 아닌 것 같아. 가면 안 되는 곳인 것 같아. 아무튼 이런 게임이니까 너도 즐겨봐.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.